코피가 자주 나면 일단 심장열을 의심하셔야 합니다. 또한 코피가 안 멈추면 심장열과 혈열을 의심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잠깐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고3 남학생이 학년 초부터 자주 코피가 나서 왔는데 며칠만 먹고도 바로 반복되는 코피가 치료되었어요. 물론 심장열을 내리는 제품을 주었답니다. 코 건조를 해소한다고 코 안에 안연고를 바르거나 또 실내 습도 조절을 아주 권장하는 그런 정보들이 많은데요. 이런 정보는 아주 일부분만 맞고 대부분은 틀립니다. 이것에 대해서도 잠깐 뒤에 말씀드릴게요. 예, 코피가 나면 많이들 우스갯소리로 아, 코 좀 그만 파라 하든가 또 내가 피곤했나? 우리 애가 몸이 허약한가? 이렇게들 생각하시는데요. 코피가 평생 몇 번 나는 것은 아무렇게나 생각하고 넘어가도 그렇게 걱정이 안 됩니다. 그런데 코피가 자주 나거나 코피의 양이 많거나 또 코피 나는 간격이 좁혀지거나 코피 양이 점점 많아지는 경우는 걱정을 좀 하셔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코피의 진짜 원인도 알아두시고 대책도 아셔서 건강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코피가 나는 이유는 동양의학적 시각에서 보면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폐열로 인한 것과 하나는 심장열로 인한 거예요. 먼저 심장열로 인한 코피에 대해서 설명할 텐데요. 이게 더 중요해서요. 동양의학에서는 심장과 뇌를 동일하게 취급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스트레스로 이제 간이 먼저 뜨거워지는데 어떤 사람은 바로 동시에 심장이 같이 많이 뜨거워져서 그게 뇌까지 열이 올라갑니다. 뇌까지 뜨겁게 되면 머리가 무겁거나 두통이 올 수가 있는데 이 뇌가 뜨거워진다는 것은 뇌 압력이 커진다는 거죠. 뇌 압이 더 커지면은 뇌출혈이 올 수 있는 것이에요. 이렇게 위급한 상황에 코피는 그 119 역할을 하게 되는 건데 그 조물주가 코에 약한 혈관을 둬서 뇌 혈관보다 먼저 코에서 터지게 장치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뇌출혈이 오는 걸 예방하게 하는 장치죠. 이렇게 심장열로 코피가 터지면 우리가 손가락으로 코를 파거나 코를 건들지도 않았는데도 터져서 콧물이 나오나 보다 하고 이렇게 했는데 코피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코피가 한두 번 나고 그치면 다행인데 점점 자주 나거나 또 지혈 시간이 길어지거나 코피 양이 많아지면 심각한 상황이 발생이 된답니다. 코피에 대한 영상들의 댓글을 우리가 보면 전날 머리가 아프고 그날 새벽 대여섯 시에 코피가 자주 난다. 또 코피를 멈추고 잠에서 깨면 머리가 개운한 느낌, 시원한 느낌이 난다. 멀리 또 머리가 이제 열채 있는 느낌과 뒷골이 뻐근하고 그러면 밤에 코피가 난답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댓글만 봐도 코피가 뇌의 압력을 빼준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많은 사람들이 코피가 자주 나면 코 안에 혈관을 지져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아직까지도. 그러면 유사시에 코에서 먼저 터져서 압력을 빼야 하는 안전장치를 없애는 행위이니까 꼭 자제해 주시기 바라고요. 밤에 자면서 애들이 이제 코피가 많이 나가지고 막 침대가 다 흥건히 젖어 있고 또 코피 자주 흘리고 또 많은 양을 흘리는 것은 다 심장열로 인한 것입니다. 그래서 답은 심장열을 내려주면 되는 것이죠. 더구나 밤에 자주 흘리는 코피는 음허화동으로 반드시 심장의 혈부족도 보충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코피가 멈추지 않는 것은 피가 또 아주 뜨거워졌다는 것이고요. 이럴 때는 이제 혈열을 내려서 지혈을 시킨답니다. 덧붙여서 그 지혈에 대해서는 특히 생약이 신속하고 정확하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로 이 폐열로 인한 코피는 폐열하고 폐 진액이 부족하게 돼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폐가 좀 뜨겁고 진액 부족으로 코 안이 좀 딱딱해지고 코딱지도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편하니까 만지게 돼서 터지는 경우가 있는데, 코 파서 코피가 터졌냐? 뭐 이런 얘기할 때 해당이 되는 경우죠. 이럴 때는 안연고를 코 안에 바르면 좀 건조한 게 치료하기도 되고 이것도 유지도 되는데, 폐열이 계속되거나 그 진액 부족이 계속되면 이 안연고 바르는 것도 언제까지 발라야 되냐 이거죠. 예, 그렇지만 근본 원인을 치료하면 끝이 난다는 거죠. 결국은 근본 치료는 폐열을 꺼주고 또 그 진액 부족을 보충하면 되는 것입니다. 폐열과 진액 부족으로 인한 코피의 특징은 코피가 나긴 하는데 이 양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약간씩 뭐 피가 비치는 정도, 또 코 풀 때 뭐 피가 좀 나오는 경우, 또 지혈도 잘 되고 그렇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최근에 75세 여자분이 유튜브를 보고 전화를 주셨어요. 집에 습도도 높은데도 코피가 가끔 나서 힘듭니다. 또 봄에 코피가 났는데 여름에는 안 나다가 방금 전에 또 코피가 났네요. 인삼을 본인이 많이 드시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가 주로 심장을 뜨겁게 하는데 이런 경우는 뜨거운 약재인 인삼을 먹어도 심장을 뜨겁게 한다는 거죠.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고3 학생은 당연히 성적 스트레스로 평소에도 혈기왕성한 학생이 이제 더욱 심장이 뜨거워져서 이제 일어난 코피인데요. 그래서 심장열 내리는 제품하고 또 지혈에 쓰는 제품을 같이 써서 치료해 줬고요. 지금 9월, 10월인데 시험 전이라서 부모님이 이제 걱정이 돼서 간열 내리는 스트레스로 인한 간열 또 심장열을 내리는 제품을 먹이고 있긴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코피 원인은 두 가지인데 흔히 코가 건조해서 오는 코피랑 또 심장열로 인한 코피라는 거, 코가 건조한 것도 내부 장기인 폐열과 폐의 혈 부족을 해결해주면 근본적인 해결이 된다. 또 심장열로 인한 코피는 오히려 고마운 코피이지만 자주 또 너무 많이 나오는 코피는 심장열을 내리고 심장의 혈 부족을 보충해주고 또 생약 지혈제로 해결하자입니다.
저는 대학교 때 정말 공부하기 싫더라고요. 사회에 나와서도 약 공부가 정말 싫었어요. 너무 복잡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동의한방 공부는 간단해서 좋았어요. 무엇보다 환자들에게 드려서 효과가 좋아서 더 열심히 하게 되었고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질병을 쉽고 간단하게 치료도 하고 생약으로 안전하고 쉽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유튜브를 보고 전화 문의도 해주시고 또 서울 경기도 정도에 사시는 분들은 직접 오셔서 상담해 주시는데요. 저를 믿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또 효과를 보시는 분들을 보면 보람도 너무 느낍니다. 최근에 10살 어린이 틱이 완전히 나아졌다고 해서 저도 같이 기뻐했어요. 그 어린이가 요즘처럼 행복한 적이 없다고 했대요. 기회가 되면 틱에 대해서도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서양의학적 처치를 했는데도 코피가 잘 안 낫는 분, 또 여러 가지 방법을 써봐도 신통치 않은 분들은 먼저 전화 상담이나 고정 댓글을 클릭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염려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씩 좋은 영상 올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질병이 별거 아니라는 걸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